며칠 후 수확을 앞둔 복숭아가 달콤하게 익어갑니다.
아빠 신주 딴지야?
아버님이 직접.
네. 꽁꽁 숙여도. <laughs>
이게 이제 유화제거든요. 유채기름이지.
응.
효소를 숙성시키면은 얘들이 영양분 역할을 하거든. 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아버지가 비닐을 계속 이제 받았다. 비닐을 받아놨지.
손이 많이 가지만 여태껏 친환경 농법을 고수해온 아버지.
어이구, 콸콸콸콸 나오네.
우리 복숭아가 친환경을 짓는 이유가 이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색깔을 빨갛게 하고 빨리 익게 하고 물건을 크게 만드는 게 호르몬제거든. 그런 건 아버지는 안 쓴다는 얘기라.
농사든 사람이든 진심이 통해야 한다고 믿는 아버지입니다. 한글 씨는 이런 아버지를 닮고 싶습니다.
아빠가 한꺼번에 다 안 알려줘요. 조금씩 조금씩 알려줘서.
정말 알려주면 안 되지.
너무 많이 알면 안 돼? 왜?
네. 알 만큼.
알만큼 알아야 돼?
그 전부 한꺼번에 다 한다고 평생 먹을 걸 밥을 한꺼번에 다 먹는다고 그 밥이 되나?
안 되지.
매일 끼니 끼니마다 <laughs> 조금 조금
급하게 먹은 밥은 체하기 마련이죠. 아버지는 농사도 자연의 순리처럼 천천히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딸에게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농사는 욕심이 아닌 사랑과 정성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는 것도요.
아빠, 고생 많았네.
고생할 거 없네요. <laughs> 알았지?
알았다. <laughs>
그런 거를 이제 이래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거는 천천히 이해하면서 천천히 가자.
응. 그래, 급할 거 없다.
급한다고 될 건 아니다.
떼를 쓴다고 계절이 바뀌지 않듯 지금의 이 탐스러운 복숭아를 맺기 위해 수많은 시련을 이겨냈을 나무. 한글 씨에게도 그 과정이 필요할 테죠.